올해 코로나19 사태 장기화로 인해 청년층의 일자리 수십만 개가 사라진 것으로 나타납니다. 방탄소년단 BTS의 소속사인 빅히트가 코스피 시장에 상장된 뒤 닷새째 하락세를 이어갑니다. 서울 아파트 매매 물건이 보름새 15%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LG화학과 SK이노베이션의 배터리 소송 최종 판결이 닷새 앞으로 다가온 가운데 양사 간 신경전이 치열해지고 있습니다. 이슈 플러스 시간에 자세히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SEN 경제라이브 시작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SEN 경제라이브 서정덕입니다. 올해 코로나19 사태로 일자리 수십만 개가 급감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특히 가을 들어 코로나19가 재확산되며 청년층이 가장 큰 타격을 입은 것으로 나타납니다. 설석용 기자입니다.
코로나19 여파로 청년 일자리 문제가 또다시 수면 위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오늘 통계청 고용 동향에 따르면 지난 3월부터 7개월째 청년층 일자리가 줄어들고 있습니다. 코로나 확산 여파가 처음으로 강하게 나타났던 지난 4월 42만 개의 청년 일자리가 증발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40대와 50대 취업자도 상당수 줄어든 것으로 나타났지만 이를 합친 중장년층 취업자 감소폭은 33만 3천 명으로 청년층보다는 적었습니다. 청년층 일자리가 가장 많이 사라진 때는 코로나가 재확산된 지난 9월, 15살부터 29살 취업자가 21만 8천 명 줄었고 30대 취업자는 28만 4천 명 감소해 전체 청년층 취업자 감소폭은 무려 50만 2천 명으로 나타났습니다. 숙박과 음식업종, 교육서비스업 등 주로 청년들이 종사하는 업종에서도 일자리가 절반 이상 감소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임시직이나 일용직이 아닌 상용직 청년 취업자 역시 작년보다 25만 5천 명 감소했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 시행하면서 이번에 아르바이트 단기 근로자 있는 그런 업종일 것 같아요, 지금요. 음식업인 거죠. 넓게 산업으로 보면 지금요. 단기 알바 형태로 일하는 분들, 이런 분들이 이제 많이 줄은 것 같아요, 지금요.
사회적 거리두기 단계 조정 등 코로나 사태에 대한 사회적 분위기는 다소 진정되고 있지만 사라진 일자리 복원 문제가 과제로 남았습니다. 서울경제TV 설석영입니다.
자영업자가 많은 도소매, 숙박 음식업의 취업자 수가 7년 6개월 만에 최저치를 보인 것으로 나타납니다. 오늘 중소기업연구원과 통계청에 따르면 지난달 도소매 숙박 음식업 취업자 수는 지난해 동월보다 43만 2천 명 줄어든 551만 5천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이는 2013년 3월 이후 가장 적은 수치입니다. 도소매 숙박 음식업 취업자 수는 올 들어 매달 줄어든 것으로 지난달 감소폭이 가장 큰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방탄소년단의 소속사 빅히트가 코스피 시장에서 상장된 뒤 닷새째 하락세를 이어갑니다. 개인 투자자들은 꾸준히 매수세에 나서고 있는 가운데 앞으로의 빅히트 주가 전망을 들어봤습니다. 양한나 기자입니다.
지난 15일 화려하게 코스피 시장에 입성한 빅히트. 상장 첫날 개장과 동시에 따상인 35만 1,000원으로 직행했다 이내 하락 전환 후 내리막길을 걷고 있습니다. 오늘 빅히트 주가는 전거래일보다 1.92% 하락한 17만 9천 원에 거래를 마치며 5거래일 연속 하락을 기록했습니다. 기관과 외국인은 차익 실현 매물을 쏟아내고 이를 개인들이 계속 사들이는 모습입니다. 증권가에서는 빅히트의 주가 부진에도 불구하고 앞으로 상승 여력이 충분하다는 의견을 내놓고 있습니다. 김현영 현대차증권연구원은 빅히트에 대한 매도 물량 부담이 상당 부분 해소됐고 4분기 본격 실적 개선이 이뤄질 것이라며 최선호주로 추천했습니다. 이기훈 하나금융투자연구원은 올해와 내년 빅히트 예상 매출액은 각각 8,660억 원, 1조 5,500억 원으로 하반기 기준 컨센서스 대비 올해는 44%, 내년은 52% 높은 수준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오늘 코스피는 미국 추가 부양책 타결에 대한 기대가 이어지며 장중 상승세를 지속하다 강보합으로 마감했습니다. 오늘 코스피 지수는 전거래일보다 0.53% 상승한 2370.86에 거래를 마감했습니다. 외국인과 기관이 각각 64억 원, 1,146억 원을 사들였고 개인이 1,314억 원 매도에 나섰습니다. 코스닥 지수는 전거래일보다 0.73% 상승한 830.67에 거래를 마쳤습니다. 서울 외환시장에서 원달러 환율은 전거래일보다 0.62% 하락한 1131.90에 마감했습니다. 서울경제TV 양한나입니다.
서울 아파트 매매 물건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부동산 빅데이터 업체 아실에 따르면 오늘 기준 서울 아파트 매매 물건은 42,634건입니다. 서울 아파트 매매 물건은 추석 연휴 직후인 지난 5일과 비교하면 15%가량 늘어난 셈입니다. 매매 물건이 늘어난 지역을 살펴보면 강남 3구가 가장 많습니다. 강남구는 지난 5일 3,283건에서 21일 3,789건으로 15.4%가량 늘어났습니다. 서초구도 3,227건에서 3,669건으로 13.6%가, 송파구는 2,348건에서 2,688건으로 14.4% 정도 증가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가격을 낮춘 거래도 이뤄집니다. 서울 송파구 잠실동 리센츠 아파트는 최근 전용 84제곱미터가 20억 8천만 원에 팔린 것으로 알려집니다. 지난 9월 21일 22억 원에 팔린 것과 비교하면 1억 2천만 원가량 떨어진 겁니다. 서울과 경기 지역의 전세난이 심화되고 있는 가운데 내년 서울에서 입주 예정인 아파트가 올해 절반 수준에 불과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부동산 114 조사에 따르면 내년 서울 입주 물량은 2만 6천여 가구로 올해보다 44.7%가 줄어듭니다. 경기도에서 내년 10만 1천여 가구가 입주할 예정이라 올해보다 22.1% 줄어들 것으로 전망됩니다. 전국적으로 본다면 아파트 입주 물량은 총 26만 5천여 가구로 올해보다 26.5%가 줄어듭니다. 업계에 따르면 지난 7월 새 임대차법이 시행된 뒤 전세 매물이 줄어들고 전셋값이 오르는 모습이 계속됩니다. 내년 입주 물량도 크게 줄어들게 되며 전세난이 심화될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옵니다. 세계 3대 배터리 전문 전시회 2020 인터배터리가 오늘 개막했습니다. 최근 전기차 수요의 증가로 배터리 산업은 우리나라를 이끌어갈 새로운 산업으로 주목받고 있는데요. 배터리 시장의 동향과 또 미래를 직접 볼 수 있는 현장인 만큼 전시회엔 많은 사람들이 몰렸다고 합니다. 서청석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인터배터리는 산업통상자원부가 주최하고 한국전지산업협회와 코엑스가 주관하는 행사로 올해 8회째를 맞이했습니다. 국내외 배터리 전문 업체가 한자리에 모여 미래 기술을 뽐내는 국내 유일의 배터리 전문 전시회이기도 합니다.
정부의 그린 뉴딜 정책에 따라서 배터리 시장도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코로나19 속에서도 배터리 시장의 뜨거운 열기를 반영해서 많은 업체들이 참가하였습니다.
정부가 K배터리 개발을 공식화한 만큼 배터리 산업에 대한 관심이 뜨거운 건데 특히 200여 개의 국내외 기업과 글로벌 배터리 빅3로 통하는 삼성 SDI, LG화학, SK이노베이션 등도 참여해 자사 제품과 기술을 선보였습니다.
전시회에 마련된 380개의 부스에서는 4차 산업의 핵심 기술로 주목받는 차세대 전지는 물론 2차 전지, 슈퍼캐퍼시터, 소재 및 부품, 제조기기 등 배터리 산업 전반의 최신 제품과 기술 정보를 종합적으로 관람할 수 있습니다. 특히 코로나19로 바이어들을 만나기 힘들었던 중소기업에게는 국내외 바이어들을 만날 수 있는 창구가 되고 있습니다.
네, 저희가 ESS 소화 시스템을 개발하고도 코로나 상황 때문에 이런 바이어를 만날 기회가 한정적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인터배터리 행사장에 참여해서 메이저 3사 고객들에게 우리 제품을 소개할 수 있는 자리가 생겨서 참으로 뜻깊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번 행사는 캐나다 대사관, 영국 대사관 등도 참가했고 현지 기업과 한국 기업을 연결해 수출 판로를 개척할 수 있는 기회도 제공합니다. 2020 인터배터리는 오는 23일까지 진행되고 내일부터 세계 각국의 전지산업 전문가들이 배터리 산업의 발전 전략과 비전을 찾는 더 배터리 컨퍼런스가 온라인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서울경제TV 서청석입니다.
LG화학과 삼성 SDI, SK이노베이션, 인터배터리 2020에서 배터리와 배터리 핵심 소재 등 K배터리 핵심 기술 대거 선보였다 조금 전에 전해드렸죠. 전기차 화재 또 국제소송전 등으로 업계 이슈가 좀 많은 상황이죠, 최근에. 그러다 보니까 국내 배터리 3사의 기술력에 이목이 집중될 수밖에 없습니다. 현장에 나가 있는 경제산업부 윤다혜 기자 전화 연결해서 이야기 좀 자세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윤 기자 나와 있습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배터리 대표 3사 하면은 뭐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LG화학, 삼성 SDI, SK이노베이션인데 이 중에서 LG화학이 업체 가운데는 뭐 최대 규모 부스를 선보였다라는 얘기가 있어요. 어떤 주로 기술을 소개했습니까?
네, LG화학의 부스는 참가 업체 중 최대 규모입니다. LG화학은 부스를 5개 구역으로 나눠 리튬이온 전구체 등 차세대 배터리 기술을 소개했습니다. 먼저 LG화학은 최근 무인기에 탑재돼 13시간 동안 시험 비행을 성공한 리튬이온 배터리 실물을 공개했습니다.
네, 리튬황 배터리는 양극재를 황과 탄소의 소재로 구성한 배터리로 차세대 배터리 기술로 각광받고 있습니다. 리튬황 배터리는 기존 리튬 이온 배터리 대비 에너지 밀도가 우수하고 가격 경쟁력이 우수하며 또한 남극이나 북극 같은 저온 특성도 매우 우수하여 어느 곳에서나 큰 효율을 낼 수 있는 배터리로 소개되어지고 있습니다. LG화학은 최근 무인기에 리튬황 배터리를 적용하여서 세계 최초로 비행시험에 성공을 한 바 있으며 또한 2025년에 이 기술을 계속 개발하여 양산화를 할 계획입니다.
LG화학의 특허 제품인 안전성 강화 분리막도 소개했습니다.
예.
네, 저희가 보유하고 있는 SRS 특허는요, 안전성 강화 분리막인데요. 기존의 분리막에 세라믹 코팅을 하여 어떠한 상황에서도 분리막이 손상되지 않고 사고를 방지할 수 있는 안전성 특화 기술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LG화학은 기존 배터리보다 에너지 밀도를 16%, 주행거리는 20% 이상 향상한 전기차 배터리 롱 셀 제품도 선보였습니다.
같은 경우엔 전고체 배터리 개발 로드맵 공개했다고 하는데 무슨 내용입니까?
네, 삼성 SDI는 미래 배터리의 기술로 전고체 배터리를 소개했습니다. 전고체 배터리는 전해질 자체를 고체로 만들어 액체 전해질 배터리의 내부 분리막 없이도 양극과 음극이 서로 물리적으로 만나지 않도록 할 수 있는 기술입니다. 이 때문에 충격과 압력에 잘 견디고 환경 변화에 강합니다.
전고체 배터리 기술은 올 3월에 삼성종합기술원에서 네이처 에너지지에 이제 게재를 하면서도 많은 이슈가 됐는데요. 2027년 양산을 목표로 해서 저희가 배터리 시장의 판도를 바꿀 수 있는 그런 기술 개발을 지금 하고 있고요.
삼성 SDI는 내일 2차 전지 시장 현황 및 전망이란 주제로 배터리 시장의 성장 요인과 배터리에 요구되는 사항, 향후 기술 개발 방향 등을 소개합니다.
네, 그리고 SK이노베이션 뭐 얘기 안 들어볼 수가 없는데 새로운 기술 선보였다고 하는데 어떤 내용인지 또 전해주시죠.
네, SK이노베이션은 이번 전시에서 화재로부터의 안전성, 고속 충전, 장거리 주행 이 3대 요소에 중점을 뒀으며 이 모듈과 멀티탭의 두 가지 기술을 새롭게 선보였습니다. 먼저 Extended 모듈 설명 들으시죠.
Extended 모듈은 차량 설계마다 다르긴 하지만 뭐 8개, 12개 뭐 이렇게 들어가던 모듈을 이제 뭐 2개 정도까지 모듈 개수를 줄이는 그런 컨셉이고요. 이게 뭐 아주 단순하게는 그냥 줄이면 되지라고 할 수 있지만 이제 그 모듈이 각각의 가지고 있는 기계적 강성이나 진동에 견디는 이런 것들을 다 보완하고 보완하는 그런 기술이 있어야 이게 구현이 가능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모듈 사이의 공간이라든지 이런 이제 낭비되는 공간들을 셀로 다 채울 수가 있어요. 셀이 들어가는 공간이 더 많아지면은 이제 차의 에너지가 더 올라갈 수 있게 되죠. 차의 에너지가 올라가면 이제 차량의 주행거리가 더 증가되는 효과가 있고.
두 번째 기술은 멀티탭입니다.
저는 multi-tab 셀은 이제 긴 셀에 이제 주로 적용이 될 예정입니다. 일단 먼저 긴 셀을 저희가 이제 선행 개발한 이유는 이제 셀이 이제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이 데드 스페이스라고 하는 셀 내에 이제 못 쓰는 공간들이 점점 줄어들게 돼요. 그래서 이제 만들었는데 이제 기존에 탭이 하나씩 있으면 이제 그 양극 탭, 음극 탭으로 이제 뭐 전자나 이런 것들이 흐르게 되는데 이게 경로가 되게 길어져서 저항이 커져요. 그러면은 저항이 커지면 이제 셀이 발열도 많아지고 그래서 셀 성능이 되게 나빠지게 되거든요. 이제 그런 거를 저희가 이제 개선하기 위해서 양쪽에 이제 탭을 두 개씩 달아서 그 셀 자체는 길어지지만 이제 경로를 짧게 해주는 그런 기술을 개발한 겁니다. 그렇게 되면은 셀이 길어지면서 에너지 밀도가 올라가는 효과 플러스 저항이 커지는 부분까지 개선을 해서 이제 저항이 낮아.
SK이노베이션은 이와 함께 양산을 시작한 NCM622, 811에 이어 업계 첫 개발인 NCM 9반반 등을 토대로 장거리 주행이 가능한 장수명 배터리 개발에도 집중하기로 했습니다.
배터리 3사에 대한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경제산업부 윤다혜 기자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또 이제 다음 이슈 바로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전시회에는 LG화학, 또 SK이노베이션, 보이지 않는 신경전이 굉장히 치열했다고 합니다. 미국 국제무역위원회의 영업비밀 침해 관련 최종 판결이 이제 닷새 앞으로 다가왔기 때문이라고 하는데 이와 관련된 내용들 자세하게 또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제산업부 정세미 기자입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예, 이게 양사가 소송을 진행한 지가 보니까 2년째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당사자들이 자리에 모였고 껄끄러울 수도 있을 것이다라는 얘기가 나왔는데 긴장감이 좀 감돌았다고 하더라고요. 어떻습니까?
네, 맞습니다. LG화학과 SK이노베이션은 서로의 약점을 집중 공략했습니다. 우선 양사 모두 슬로건에 미래를 의미하는 단어를 담았는데요. LG화학은 더 나은 미래를 위해 과학을 인류의 삶에 연결합니다. 이고 SK이노베이션은 보다 안전하고 보다 빠르고 보다 오래가는 넥스트 배터리입니다. 그런데 조금 더 자세히 들여다보면 양사의 신경전이 엿보이는데요. LG화학은 오늘 안전성 강화 분리막 등 핵심 기술을 전시했습니다. 이 안정성 강화 분리막은 SK이노베이션과 벌이는 특허 침해 소송 대상입니다. 즉 LG화학의 원천 기술임을 강조하려는 의도로 보입니다.
네.
반면 SK이노베이션은 안전을 전면에 내세웠습니다. 코나 EV 화재로 안정성 이슈가 있는 LG화학을 전면 겨냥한 건데요. 실제로 자사 배터리가 2010년 공급을 시작한 이래로 아무런 화재가 발생하지 않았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또한 안정성과 고속충전, 장거리 주행 등 이 3대 요소를 중점적으로 선보였습니다. 다만 이러한 분위기를 의식한 듯 지동섭 대표는 오늘 기자들과 만난 자리에서 국내 K배터리의 부정적인 영향이 크다며 LG화학과의 대화 통로는 열려 있다고 말했습니다.
네.
열려 있다고 이야기를 하면서도 뭔가 좀 싸늘한 분위기도 느껴지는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드는데 아무래도 이렇게까지 각을 세우는 게 뭐 최종 판결 기일이 닷새 앞으로 다가왔기 때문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분위기 어떻습니까, 지금?
네, LG화학은 지난해 4월 SK이노베이션을 상대로 영업비밀 침해 소송을 제기한 바 있는데요. 1년 반 만에 내려지는 최종 결론입니다. 때문에 양사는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습니다. ITC는 현지 시간 26일 이에 대한 최종 판결을 내립니다. 당초에는 이달 5일 결론이 나올 예정이었지만 일정은 3주 연기됐는데요. ITC는 연기 이유를 명확히 설명하지는 않았지만 코로나19 영향에 따른 업무 일정 조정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ITC의 최종 판결에 따라 SK이노베이션은 배터리 관련 부품의 미국 내 수입 금지 등의 조치가 내려질 가능성도 큽니다. 또한 미국 내 배터리 공장이 중단된다면 더욱 치명적인데요. 현재까지 합의를 위한 움직임이 보이고 있진 않지만 양사 모두 합의를 할 수 있다는 입장인 만큼 극적인 합의 가능성도 배제하긴 어렵습니다.
예, 여러 가지 가능성이 지금 열려 있는 것 같은데 보니까 이제 소송 쟁점을 좀 살펴보면 사실 뭐 영업비밀 침해다라고 알려져 있잖아요. 앞서 예비 결정이 또 내려지기도 했었는데 최종 결정은 뭐 어려운 질문일 수 있겠지만 어떻게 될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까?
네, ITC는 올해 2월 SK이노베이션에 대해 조기 패소 결정을 내린 바 있습니다.
예.
가장 확률이 높은 건 이 예비 결정이 유지되는 겁니다. 영업비밀 침해와 관련해 그간 ITC의 예비 결정이 한 번도 뒤집힌 적이 없기 때문인데요. 이후 미국 대통령은 두 달 내에 ITC 결정에 따른 조치를 내릴지 혹은 거부할지를 결정하는데 여기서 뒤집힐 가능성도 희박합니다. 다만 ITC가 미국 경제에 대한 기여도를 감안해 공익성을 추가로 평가할 수도 있습니다. SK이노베이션은 현재 미국 조지아주에 배터리 공장을 짓고 있는데요. SK이노베이션이 미국 배터리 사업 이익과 부합하다는 의견이 있다면 제재 조치가 내려지지 않을 가능성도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결과가 어떻든 ITC는 민사재판이기 때문에 양사가 합의를 할 경우 제재는 피하기 어렵습니다.
결국 이 양사가 지금 크게 지금 진행 중인 재판이 영업비밀 침해건이고요. 이 외에도 더 있잖아요. 실제로 이 양사가 지불한 소송비만 400억 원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앞으로는 어떤 재판들이 좀 남아 있습니까?
네, LG화학은 SK이노베이션을 상대로 ITC의 특허 침해 소송도 제기했는데요. 2차 전지 핵심 소재인 SRS 미국 특허 3건과 양극재 미국 특허 1건 등 총 4건을 침해해 부당이득을 챙기고 있다는 겁니다. 이 청문회는 통상 5일간 대면으로 진행되지만 이번에는 오는 12월 10일부터 이틀간 화상으로 열립니다. 청문회를 앞두고 LG화학은 ITC에 제소 당시 주장한 일부 청구항들을 자진해서 철회하겠다고 요청했습니다. ITC는 지난 14일 LG화학 측의 철회 요청을 받아들이기로 했는데요. 이에 대해 SK이노베이션도 반대하지 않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재판은 국내에서도 진행됩니다. 전문 법원인 특허법원에서 LG화학의 특허 침해 소송이 양사 간 합의 위반인지 여부도 판단할 예정인데요. 양사는 지난 2011년부터 특허 침해 분쟁을 벌이다 2014년 10월 분리막 특허 등에 대해 소송을 재개하지 않겠다고 합의한 바 있기 때문입니다.
예. 세계 배터리 산업 5위권 기업들의 소송 최종 결론이 이제 닷새 앞으로 다가오면서 업계의 긴장감이 높아지고 있는데요. 관련 소식들 전해드렸습니다. 경제산업부 정세미 기자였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미국 자동차 회사 제너럴 모터스는 현지 시간으로 20일 전기차 생산을 늘리기 위해 미국 내 공장들에 22억 달러 이상을 투자한다 밝혔습니다. CNBC 방송은 이번 투자는 GM이 메리 베라 최고 경영자의 트리플 제로 구상에 따라 전기차 위주 회사로 변신하는 데 나온 최신 조치라고 전했습니다. 트리플 제로란 제로 사고, 제로 배기가스, 제로 정체를 말합니다. 베라는 성명을 통해 우리는 미국과 우리 근로자, 우리 지역사회 투자에 헌신할 것이라며 이러한 투자는 100% 전기차라는 우리의 미래 비전을 강조한다고 말했습니다. 코로나19 이후 비대면 디지털 전환이 기업의 크기와 상관없이 생존을 위한 필수 조건이 되고 있습니다. 비대면 전환은 IT 솔루션이 필요한 만큼 상대적으로 중소기업들의 전환 속도가 더딘 편이죠. 중소기업계가 이러한 환경 변화에 발빠르게 대응하기 위해 공동협의체를 구성했다고 합니다. 정훈규 기자입니다.
중소벤처기업의 디지털 전환을 촉진하기 위한 비대면 중소기업 육성 민간협의회가 출범했습니다. 코로나19로 가속화되고 있는 디지털 전환에 신속히 대응하기 위해 중소기업계가 힘을 모은 겁니다. 협의회에는 중소기업중앙회와 한국벤처캐피탈협회, 코리아 스타트업 포럼, 중소기업 융합중앙회 등 16개 단체가 참여했으며 초대 회장은 김기문 중기중앙회장이 맡았습니다. 중소기업계는 협의회를 통해 비대면 중소벤처기업 육성 및 중소기업의 디지털 전환과 관련한 제도 개선 과제 발굴, 정책 건의 활동 등에 공동 협력할 예정입니다.
중소기업이 비대면 디지털 경제 전환에 신속히 대응하고 혁신을 통해서 디지털 강국의 주역이 될 수 있도록 중소기업계가 하나로 힘을 모아야 나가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중소기업계가 협의체를 구성한 이유는 비대면 경제로의 전환이 선택이 아닌 생존을 위한 필수 조건이 되고 있다는 판단 때문입니다. 국내 사정만 보더라도 지난 상반기 비대면 기업의 매출은 작년 대비 6.1% 늘어나며 대면 기업의 2배에 가까운 성장률을 기록했습니다. 포스트 코로나 시대 비대면 기업과 대면 기업의 격차는 앞으로 더 벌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협의회 출범식에 참석한 박영선 중소벤처기업부 장관은 비대면 경제는 중소기업이 주역이라면서 디지털 전환을 위한 전폭 지원을 약속했습니다.
비대면 경제는 코로나19로 저희한테 급격하게 다가왔지만 이것이 앞으로 노멀이 될 것이다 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산 체계도, 내년도 예산 체계도 중소벤처기업부는 비대면 디지털 분야에 집중되어 있고요.
한편 오늘 오전 중기중앙회관에서 열린 협의회 출범식은 주요 인사들만 참석하고 온라인 화상회의와 디지털 서명식 등 대부분의 식순이 비대면으로 진행됐습니다. 서울경제TV 정훈규입니다.
지난해 기업 셋 중 하나는 이자도 못 갚을 정도로 극심한 경영난을 겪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오늘 한국은행이 공개한 2019년 기업경영 분석 통계에 따르면 조사 대상 비금융 영리법인 기업 74만 1,408개의 지난해 매출은 전년보다 평균 0.4% 늘어나는 데 그쳤습니다. 증가율은 2018년 4%에서 10분의 1 수준으로 떨어졌습니다. 특히 반도체와 휴대전화 등의 수출 부진, 화학제품 가격 하락 탓에 전자, 영상, 또 통신장비와 화학제품 업종의 매출은 각각 8.1%, 5.2% 후퇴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국토교통부가 오는 11월부터 12월까지 수도권 2만 7천여 가구를 포함해 전국 68곳에서 3만 3천여 가구의 공공주택 입주자를 모집합니다. 이 중 공공임대는 16,700여 가구가 공급됩니다. 서울 양원지구에서 오는 11월 영구임대 100가구와 국민임대 192가구가 공급됩니다. 수서에서는 12월 신혼희망타운 199가구가 공급됩니다. 지방에서는 대전과 세종, 울산 등지에서 신혼부부 특화형 행복주택이 공급될 예정입니다. 공공분양은 16,379가구가 공급 예정입니다. 특히 단지별로 물량의 최대 25%까지 생애 최초 특별공급으로 분배됩니다. 생애 최초 특공 비율은 당초 20%였는데 3040 세대의 내 집 마련 기회를 넓혀주기 위해 비율이 확대됐습니다. SEN 경제라이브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